<clears throat> 오늘은 8시 전에 집을 나섰는데, 오늘 일정이 9시 반부터 티켓을 사는 게 있어가지고 시간이 만약 된다면 구엘파크에 가고 싶어가지고 어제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촬영을 못했는데 바르셀로나 도착하니까 비가 좀 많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동네가 그냥 바르셀로나 산치역까지 한 번에 가긴 해가지고 그냥 그렇게 갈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 친구 선물을 갖고 온 거예요. 프랑스인 친구한테 줄 선물이 있었는데 선물 주고 가려고 산치역에서 만나자 이렇게 얘기했더니 집까지 같이 와줘가지고 체크인하는 거 보고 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는 촬영 못했습니다. 하지만 집 주인이 되게 <laughs> 귀여웠어요. 동네 맛있는 빵집도 많이 알려주고 그리고 막 <laughs> 문 여는 법 약간 상황 시나리오 막 설명하는데 진짜 웃겼어요. 나이스해 나이스해. 이렇게 뭘 사서 다닐까 했는데 티캐주얼 10회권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게 75분 동안 환승도 되고 해가지고 여기저기 다닐 때 그냥 생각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100유로짜리 한 번 깨려고 갖고 왔더니만 여기 체인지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밖에 나가지고 바꿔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No! 안 돼! 아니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좋네. 이게 다음에는 그래도 완공된 줄 알았는데 아직 아닌가? 저는 이걸 들어왔던 것 같은데 들어왔을 때 안에가 채광이 되게 특이했어. 나중에 또 올 일 있겠지, 바르셀로나. 저 위에 제일 높은 챔탑이 아직 짓고 있구나. 사그라다 파밀리아 너무 커가지고 <laughs> 화면 하나에 도저히 안 잡히네. 아직도 짓고 있고요. 원래는 올해 정도에는 완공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 95% 이상 완공됐다고 하긴 하는데 제일 가운데 있는 탑이 보시면은 지금 아직 짓고 있거든요.
이게 실제로 보면은 이게 매끈매끈한 돌로 이루어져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다 철저하게 각도를 다 계산해서 직선의 벽돌로 멀리서 봤을 때 곡선처럼 보이게 만든 게 진짜 찐인 것 같아요. 아까 가까이서 보면은 생각보다 이 선들이 직선으로 이루어지는 거지. 나중에 완공되면 와야지. 전에는 그래도 이거 성이 이 탑 자체가 많이 안 지어졌을 때 한 십몇 년 전에 와가지고 그때는 크레인이 더 많았는데 지금은 두 개인가 밖에 안 보이네. 훌륭합니다. 이거 완공되면 얼마나 사람이 더 많을까? 이제 저는 산트파우 병원으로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아침을 먹어야 되니까. 오메. 어? 되게 좋다. 아, 라일락 같은 건가 봐. 아, 배고파. 이쪽에서 보니까 좀 먼 자리긴 한데, 오, 저 위에 첨탑이 좀 자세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아니, 저 닭벼슬 같잖아, 좀. <laughs> 웃기다. 아, 저 과일같이 생긴 거는 풍요와 풍작을 상징한대요. 그래서 포도, 밀, 대추야자 이런 것들을 상징하고, 십자가 빛 장식은 그 그리스도의 빛, 신성함. Hola.
Hola.
Pan con tomate?
Pan con tomate. No, pan.
아, 아, 아.
Yo pan.
저런 걸 사서 껴먹으면 되나? 110, 1.97, 80. 그리고 크레모사? 아니, 사그라다 파밀리아에서 은근히 제가 가려는 호스피텔 산트 파우가 꽤 멀어가지고 카페 가려고 했더니 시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정작 챗GPT가 알려줘서 갔던 빵집이 pancontomate를 파는 그런 데가 아니고 약간 식사빵 종류를 파는 데여가지고, 그러니까 카페 빵을 파는 게 아니고 brasserie 같은 느낌이 아니고 정말 그 베이커리 느낌이어가지고 갔더니 그런 기본적인 그 식사빵, 집에서 먹는 빵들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면은 viennoise 같은 거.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라고 빵만 사서 나와서 치즈랑 하몽을 샀습니다. 너무 친절하네. 너무 고맙다. 이렇게 길거리에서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산트파우 병원에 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병원으로 이용하고 있지 않고 유네스코에 이제 문화유산으로 등록된 데인데, 이제 가우디 말고도 유명한 건축가가 있는데 그 건축가가 여기를 되게 현대적인 방식으로 건축을 했고, 그 건축 컨셉의 모토는 자연이랑 그 자연스러움 속에서 이제 환자들을 치유하겠다, 이런 목적에서 설립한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위에 보면 왕관 같은 게 이제 나와 있고, 그리고 스테인드 글라스가 이제 촘촘히 이제 들어가 있는데 그게 이제 채광이 되면 되게 예쁘게 빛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본관 지하에 있는 기둥인데 과거 환자들이 이동하거나 병원 기능을 뒷받침하던 실용적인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하 공간이지만 일부러 채광을 통해서 좀 더 사람들이 자연광을 받을 수 있도록 좀 구성을 했던 게 장점입니다. 이게 병원이라고 생각해보면 우리나라에서는 병원들이 다 기본적으로 그냥 페인트 벽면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타일을 사용하진 않는데, 여기는 같은 아이보리나 상아색을 사용하더라도 미묘하게 이제 벽이 그 자연광을 반사하고 있어가지고 분위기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여기가 전염병이 걸렸을 때 그 환자들을 치료할 만한 시설이 부족해가지고 만든 거라고 하고, 와, 이쪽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오렌지블라썸 향 진짜 너무 좋다. 와.
병원 건물이 왜 이렇게 있지? 산트파우 병원의 그 설립한 재단은 공공이야? 아니면은 사 부분이었어? 이게 산트파우 병원은 공공으로 출발했기 때문에 이렇게 화려하게 건축물을 지을 수 있었는데, 근데 나중에는 은행가들이 기부를 하기도 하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 있었던 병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밖에 나올 줄 알았으면은 아까 선글라스를 갖고 나올 걸 그랬어요. 오늘은 왠지 내가 내부에 있는 일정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네. 아, 근데 여기 있으면 그냥 완전 치유가 될 것 같다. 아, 자스민 나무가 이렇게 크면 당연히 냄새가 좋지 않을까요? 너무 좋겠다. 기후가 너무 부럽다. 이거는 오렌지 블라썸. 아, 미쳤다. 여기는 원무과 건물인데 역시 돈을 다루는 데는 제일 화려하게 지어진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그 외부에서 사진 찍었을 때 여기가 제일 정면에 있는 건물이어가지고 높고 화려해서 여기를 찍었었는데 알고 봤더니 여기가 원무과 건물이었어요.
이게 꿀대구라고 하는 건데 대구 위에다가 기름에 절여가지고 치즈랑 무슨 꿀도 좀 넣고 토마토 소스 이렇게 넣어가지고 구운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그래가지고 뭐가 잘 나가냐 했더니 이거 추천해주더라고. 나 한국인인 거 알았나? 이게 유명한 이유를 알았다. 이게 약간 느끼할 수도 있는데 기름에 살살 익혀가지고 꿀도 좀 뿌린 게 있고 토마토랑 로즈마리가 은근히 이게 킥이네요. 로즈마리 향이 진짜 잘 배있어요.